자, 육백오십일 번입니다. 두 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, 그 다음에 y는 지엑스와 일차함수 y는 에이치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, 에이치엑스가 접하는 x점을 알파, 지엑스와 에이치엑스가 접하는 점을 베타라고 하겠대요. 음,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는 각각 일과 사고 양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일 대 이다 라는 값을 줬습니다. 일단 교점이 모두 양수라고 줬네요. 그 다음에 모두 아래로 볼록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 중에서 x좌표가 요 사이에 있는 점의 좌표를 t라고 할 때 알파분의 t 값은 얼마냐라는 게 여기에 주어진 값입니다. 현재 음 그러면 여기서 이제 몇 가지 풀어볼 수 있는 게 f 알파는 뭐 h 알파 이런 값이고, 그 다음에 g의 베타는 뭐 h 베타 뭐 이 정도가 현재 우리한테 주어진 정보겠네요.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x제곱 플러스 뭐 에이엑스 플러스 b다 이런 형태고, 지엑스는 사 엑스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이다 뭐 이 정도까지 주어질 수 있겠습니다. 현재 우리한테 주어진 정보는 뭐 이 정도가 답니다. 근데 음 사실 여기서는 이 형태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형태를 이렇게 이 두 개를 놓는다고 해서 풀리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뭐냐면 얘가 풀려야 되는 형태인데, 그렇다면 에프엑스 빼기 에이치엑스는 영이라는 식을 만들었을 때 얘는 이 차식이 나올 거고 알파를 근으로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뭐가 돼요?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형태가 되기 때문에 즉 에프엑스 빼기 에이치엑스는 뭐다? x 빼기 a의 제곱 정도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뒤에다가 음, 알파 대입 영 되니까 더해서 더 더해서 붙일 건 없고, 그렇다면 에프엑스는 x 빼기 a의 제곱 플러스 뭐 에이치엑스 이 정도로 쓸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얘도 동일한 방식에 의해서 gx 빼기 에이치엑스는 영이고 이것도 이 차식을 만족할 거고 최고차항이 사고, 그렇다면 gx 빼기 에이치엑스는 사의 x 빼기 베타의 제곱 정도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숫자 값을 또 넘기면 여기 요 에이치엑스만 넘어가겠네. 그래서 지엑스는 x 빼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에이치엑스가 될 겁니다. 근데 이게 근이 일 대 이다 라는 조건이 붙어 있었죠. 일 대 이다 라는 조건이 붙어 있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게 베타는 이 알파 뭐 요런 조건이 붙겠네요. 이렇게 보면 베타, 어, 베타는 이 알파 요런 조건이 붙겠고, 음, 베타는 이 알파. 그러네. 여기 잘 봐. 여기에 이 두 개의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. 그러면 이 두 개를 어쨌든 같다고 놔야 되는 상황인데 얘를 바꿀 수밖에 없어요. 뭐로? 이거를 이 알파로 바꿀 수밖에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두 개를 같다고 놓으면은 x 빼기 알파의 제곱 더하기 에이치엑스는 x 빼기 이 알파의 제곱 더하기 에이치엑스가 될 거고, 당연하게도 얘와 얘는 삭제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양변 전개를 하면은 x제곱 빼기 이 알파 더하기 알파 제곱은 x제곱 빼기 사 알파 더하기 사 알파 제곱이 될 거예요. 여기 x 빼먹었다. 여기도 x 빼먹었네요. 그러면은 여기서 알파 제곱끼리 지워지고 계산을 하면 이 알파 x는 삼 알파 제곱, 즉 x는 이분의 삼 알파 값이 나와요. 이게 t야, 이게 t. 즉 알파분의 t는 얼마가 나온다? 알파분의 이분의 삼 알파라서 정답은 얼마? 이분의 삼이다. 이렇게 주어집니다. 정답은 삼 번 이렇게 되겠죠. 얘 같은 경우에는 이 형태, 이 형태의 집착을 평소에 우리가 이 형태의 집착을 많이 하잖아요. 이 형태의 집착을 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정보를 갖고 식을 끌어내는 연습을 했냐 안 했냐 그거를 묻는 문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조금은 익숙해져야 할 때가 되는 것 같아요. 자, 육백오십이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x축과 두 점 일 콤마 사에서 만나고 일 콤마 영, 사 콤마 영에서 만나고 y는 이분의 일 x와 일 사분면에서 접한다.
그 다음에 y는 사분의 일 x가 서로 다른 두 점 알파 콤마 f 알파, 베타 콤마 f 베타에서 만날 때 알파 더하기 베타 값. 그럼 현재 에프엑스는 계수를 모르고 x 빼기 일과 x 빼기 사에서 만나, 이렇게 만나는 형태입니다. 이걸 지나는 형태예요. 그리고 얘와 이거와 이분의 일 엑스가 접한대요. 에이엑스 제곱 빼기 오에이엑스 더하기 사에이는 이분의 일 엑스가 접하는 상황입니다. 그럼 얘를 갖고 판별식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인 거 아니에요? 접하니까. 그럼 넘어가면은 에이엑스 제곱, 참고로 a는 음수입니다. 빼기 오에이 더하기 이분의 일에 x 더하기 사에이는 영을 만족시킬 거고, 판별식을 쓰면 오에이 플러스 이분의 일에 제곱 빼기 사에이, 사에이는 영이 될 거예요. 즉 이십오 에이 제곱 더하기 오에이 더하기 사분의 일 빼기 십육 에이 제곱은 영, 구 에이 제곱 더하기 오 에이 더하기 사분의 일이 영이란 소리입니다. 사 곱하면 삼십육 에이 제곱 더하기 이십 에이 더하기 일은 영, 이런 게 나오겠네요. 음, A 값은 근의 공식을 써야 되는데, 근의 공식을 써도 되고 애초에 여기서 그냥 계산을 했어도 됩니다. 뭐냐면 오에이 플러스 이분의 일에 아니고 인수분해가 될 줄 알고 그냥 안 한 건데 십육 에이 제곱이 될 거고, 오에이 플러스 이분의 일은 사에이거나 마이너스 사에이야. 그 얘기는 뭐냐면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구에이, 구에이가 얼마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죠. 즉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마이너스 십팔분의 일입니다. 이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. 근데 사분의 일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. 그러면 알파 베타. 어, 일단은 요게 계산을 해보면 어, U 애초에 이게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, 근의 공식을 썼을 때 일단은 요거 요게 근이 나오나 안 나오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일단 A 값은 구한 상황인데 여기로 넘어와서 판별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, 즉 오에이 플러스 이분의 일의 x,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접한다 했으니까 얘가 영이야. 그러면은 이분의 오 더하기 사에이분의 일이네요. x값이 풀마 영. 아, 이게 이게 있네. 요게 요게 사에이, 그러니까 이 또는 마이너스 이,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나오겠네요. 현재 이렇게 됩니다. 근데 당연히 x값이 음수는 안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네. 여기가 이라는 정보를 확인했습니다. 그러면 x값이 이에서 접하는 거니까 현재 요거 된 거는 사의 이일 때, 그럼 요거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얘가 되는 거네요. 그렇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빼기 일, x 빼기 사는 이게 사분의 일 x, 이거가 지금 계산하라는 거죠. 그럼 사 곱하면 마이너스 사를 곱할까요? 이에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사고 마이너스 x, 그럼 이엑스제곱 빼기 구엑스 더하기 팔은 영. 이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정답이 얼마? 이분의 구 이렇게 되네요. 계산 더럽게 복잡하네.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이백오십이 번 문제였습니다.